예, 우리 장관님 수고가 많으십니다.
예, 네.
아침에 가습기 관련해서 가습기에 장착된 살균 용도의 부품에 대해서 우리 환, 환경부 차원의 법률적인 검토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 법률적 검토가 된 내용을 좀 사본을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좀, 어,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그 최근에 이제 감사원에서 미세먼지 관리 대책 추진 실태 결과를 이렇게 발표했어요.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작년에 미세먼지 관리 대책 아마 수립해서 지금, 어, 꽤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계실 텐데 몇 가지 지금 지적된 내용들 보면 물론 또 환경부의 입장이 있을 텐데 내용이 꽤 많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어, 미세먼지 관리 대책에 대해서 한번 재조정이 필요한지 이 내용은 어, 지금 만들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다 검토 다 해서 어, 개선책을 다 지금 저희들이 제시, 예,
그럼 그 마련된 내용도 좀, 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이제 관련해서 하면 미세먼지 이제 우리가 초미세먼지 주의보 발령 사항을 보면 작년까지만 해도 꽤 많이 늘었는데 이제 금년에는 뭐 사분의 일 수준으로 줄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원인 진단도 좀 해서 미세먼지 대책, 특히 계절관리제나 뭐 이런 거의 효과가 어떤지 이걸 한번 평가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것도 평가가 돼 있습니다.
그것도 예, 그것도 평가가 돼 있다면 좀 그것도 자료를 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예. 예.
어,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해 주셨는데 뭐 불법 폐기물 무단 방치 반입 뭐 이게 꽤 지역적으로 보면 주민들을 꽤 괴롭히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환경부 차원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대안을 구체적으로 좀 마련하자고 문제 제기도 해주셨는데 결과적으로는 문제가 발생하면 대집행하고 구상권 행사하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안 되면. 근데 구상권 행사한 내용 보면 뭐 한 이백십억 하는데 한 삼억인가 환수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대책 수립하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실효성 있게 담보할 수 있는지 이 대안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다. 뭐 혹시 보관이 있으십니까?
예, 일단은 선제적으로 그 구상권을 행사하기 전에 아, 그 잠재적 그 뭐 피해자라 해야 되겠습니까? 뭐 그런 저 범죄자의 경우에 자산을 먼저 몰수하거나 몰수할 수 있는 뭐 권리를 획득하거나 해서 어, 선제적으로 우선 그 구상권 행사를 할 수 있는 토대를 먼저 갖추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금 구상, 구상권 행사가 안 될 경우에는 그러니까 당사자가 이게 이제 그 비용을 지불하지 않을 경우에는 저희들이 수사를 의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선제적으로 우선 그 어떤 권리금을, 권리금 같은 것을 미리 확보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당사자가 여러 가지 어떤 그 요구에 대해서 불응할 경우에는 수사를 통해서 혹은 경찰력을 통해서 강제하는 이런 방법들을 저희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실제 나오고 있는 현상을 보면 보증보험을 끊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보증금 압류 안 되니까, 예.
보증보험, 이행 보증보험을 끄는 경우에는 대집행이 가능하리라고 봐요. 그 한 절반 정도 지금 대집행을 실제 해서 환수했죠. 그리고 한 팔 퍼센트인가 실제 그 보증보험 가지고 처리를 했는데 지금은 구상권 행사하면서 환수가 안 되는 내용은 대부분 보증보험이 없거나 무단으로 이렇게 투기하고 부조하거나 뭐 이런 사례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떻게 치밀하게 관리해야 실효성 있게 정리가 될 수 있는지 이게 아마 정, 그 해결, 해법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보증금도 저희들이 현실화를 하고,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종합적인 좀 검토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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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윤준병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임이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